안녕하세요. 팀 운영의 팀장을 맡고 있는 원려하루갑니다. 오늘은 저희가 팀원 모집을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저희 팀은 우선 잉여특공대 더빙팀입니다. 잉여특공대와 관련된 것들을 더빙할 예정이며 합의는 완료했으니 걱정하지 마시라고요. 그리고 더 자세한 건 귀찮으니까 우리 부총괄 달비님 진행해주시겠어요?
네? 아우, 저걸 진짜! 아, 네, 우선 저희가 모집하는 분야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희는 잉여특공대 더빙팀인 만큼 자운이와 아리, 그리고 홍현이를 제외한 모든 친구들을 모집하고 있으며 반대되는 성별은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빙만 한다고 돌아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팀 운영에 꼭 필요한 편집과 일러스트 부서 또한 모집하며 믹싱과 디자인 부서도 모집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설명창과 면접방에서 확인 부탁드려요. 총괄님, 이제 하시죠.
알았어. <laughs> 면접은 합발제로 진행되며 일 차는 자신 있는 삼십 초 이상의 녹음본 두 개 이상을 나이, 그리고 지원 동기와 함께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저희는 이 차까지 진행 후 합발을 시작하는데요. 합발 일주일 전부터 올라와 있는 투표에 되시는 시간에 투표를 하신다면 그 시간대에 모여서 다같이 면접을 보시게 됩니다. 일러스트 부는 카피페와 같이 저희 팀에서 진행하게 될 영상의 일러와 썸네일에 들어갈 일러스트를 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디자인 부서는 일러스트 부서와 비슷하지만 하는 일이 조금 다른데요. 디자인 부서에서 일러스트 부서에서 그려준 썸네일용 그림을 바탕으로 썸네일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면접 방식은 한 번 더 달비에게 토스.
팀장님, 진짜 죽을래요? 에휴. 우선 저 두 부서의 팀원을 뽑는 방향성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일러스트 부서의 면접자분도 똑같이 에스디, 엘디의 그림 각 한 장 이상을 나이와 지원 동기와 함께 면접본 제출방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디자인 부서는 직접 만드신 썸네일 하나 보내주세요. 다만 지원이 없을 시 일러스트부와 편집부에서 분할 담당하게 될 수 있습니다. 편집부서는 본인이 직접 편집한 영상의 링크 혹은 영상을 앞서 다른 부서와 같은 양식과 함께 면접본 제출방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믹싱 부서는 직접 믹싱하신 녹음본 한 개 이상 양식과 함께 면접본 제출방으로 보내주시면 되세요. 다음으로 우대사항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더빙은 스펙트럼이 넓은 사람, 일러스트는 만화나 웹툰도 그릴 수 있는 사람, 믹싱은 노래 커버, 믹싱 같은 것을 할 수 있으신 분들을 뽑을 예정입니다. 이제 남은 건 팀장님이 해. 나 안 해. 파업할 거야.
으, 야, 해달비, 어디가? 아, 네.
아무튼 추가 설명을 드리자면 더빙은 성격이 다른 여러 역을 소화하실 수 있으신 분들을 선호하지만 실력이 출중하시다면 원보이스도 상관없습니다. 일러스트는 만화나 웹툰을 그릴 수 있다면 좋지만 일러스트만 그리실 수 있어도 상관없고 다만 에스디와 엘디 둘 다 능숙하게 다루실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믹싱은 노래 커버 영상을 올릴 수도 있어서 그런 쪽에서 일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좋을 것 같네요. 음, 아 참. 나이 제한은 모든 부서 공통으로 열네 살, 즉 공구 년생부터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인의 실력이 출중하다면 십일 년생까지 찔러보기 받고 있으니 많은 지원 부탁드려요. 그리고 오시면 저희끼리 수다도 많이 떨고 리딩도 많이 할 거니까요. 모두에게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희는 잉특계 최고가 될 팀이니까 많은 지원 부탁드려요. 정점 찍고 전
어허, 김칫국 큰물. 네, 저희 팀 운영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운영팀 모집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